현지 언론은 지난해 칠월 손흥민과 주급 십일만 파운드 규모로 오 년간 계약을 맺은 토트넘이 주급 십오만 파운드 수준의 재계약을 준비 중이라고 보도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은 지난 십오일 이하 한국 시간 토트넘 스타 손흥민이 일 년 사이 두 번째 연봉 인상을 앞두고 있다며 최고의 폼을 보여준 손흥민이 주급 십오만 파운드, 약 이억 천육백만 원의 재계약에 서명할 예정이라고 보도했다. 영국 에이치아이피씨는 십팔 일 손흥민의 재계약 전망 소식을 접한 현지 팬들의 긍정적인 반응을 전하며 토트넘의 결정에 동의하는 것 같다고 전했다. 한 팬은 웸블리에 오는 사람은 누구나 손흥민이 우리의 가장 소중한 선수라는 걸 안다며 그가 최근 보여주고 있는 폼과 태도를 볼 때 구단에겐 쉬운 결정일 것이라고 했다. 또 다른 팬은 우리 손이, 손흥민의 애칭, 가 너무 자랑스럽다. 더 많은 걸 목표로 해야 한다. 여기서 멈추지 마라. 하늘이 한계지. 라고 썼다. 손흥민은 당연히 그럴 자격이 있다. 손흥민은 우리의 가장 중요한 선수가 되는 것에 빨리 사인해야 한다. 그만큼의 금액을 지불할 가치가 충분하다. 멋진 소식이다 라는 반응도 있었다. 토트넘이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과 함께 하기 시작한 건 이천십사 슬래시 이천십오 시즌부터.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사 위 이내에 안착한 건 그 다음 시즌부터다. 이때부터 팀 내 최다 득점자는 늘 케인이었다. 케인은 주전 자리를 차지한 뒤 늘 이피엘 이십 골 이상을 기록하며 주전 공격수 자리를 굳혔다. 문제는 득점 이 옵션이었다. 십 골 이상 기록하는 선수가 케인 외에도 두세 명 더 있어야 강팀 자리를 유지할 수 있다. 이천십사 슬래시 이천십오 시즌에는 나세르 샤들리와 크리스티안 에릭센이 이 역할을 했다. 이천십오 년에 손흥민과 알리가 영입됐다.
이천십오 슬래시 이천십육 시즌에는 알리만 십 골을 기록했고 손흥민이 삼 골에 그치며 믿을 만한 이 옵션이 부족한 모습을 보였다. 이천십육 슬래시 이천십칠 시즌에는 케인 이십구 골, 알리 십팔 골, 손흥민 십사 골, 의 득점 삼각편대를 에릭센 팔 골 십오 도움 이 뒷받침하는 구도가 완성됐다. 이천십칠 슬래시 이천십팔 시즌은 케인 삼십 골, 손흥민 십이 골, 에릭센 십 골, 알리 팔 골, 가 일제히 대량 득점을 쏟아내며 나머지 모든 선수의 득점이 구 골에 불과하다는 문제를 완벽하게 감췄다. 이번 시즌 들어 알리와 에릭센의 득점력은 전보다 떨어진 상태다. 시즌이 삼분의 이 진행된 가운데 알리와 에릭센은 각각 오 골을 넣었다. 이 추세로 시즌을 마친다면 각각 칠 골을 기록할 수 있는 득점력이다. 대신 시즌 초반에 손흥민의 공백을 틈타 기회를 잡았던 루카스 모우라 육 골, 에릭 라멜라 사 골, 가 시즌 초 공격력을 높여줬지만 두 선수 모두 해가 바뀐 뒤에는 이피엘뿐 아니라 컵대회까지 무득점에 그치고 있다. 현재까지 토트넘의 총득점 오십사, 중중 케인 십사 골, 손흥민 십일 골, 예 골이 차지하는 비중은 사십육 점 삼 퍼센트로 거의 절반에 달한다. 두 선수의 득점이 멈추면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는 상황이다. 손흥민은 토트넘 이적 후 다양한 역할을 맡았다. 케인, 알리, 에릭센 등 일명 데스라인 중 손흥민의 포지션은 가장 측면에 치우쳐 있는 경우가 잦았다. 그러나 이번 시즌 들어 손흥민은 중앙 공격수 역할에 더욱 적응했고 좁은 공간에서 득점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켰다. 십사 일 한국 시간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한 차전에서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넣은 골은 수비수들의 견제를 받다가 문전에서 절묘한 움직임만으로 노마크 기회를 만들었기에 가능했다.
측면에서 중앙으로 진입하는 윙어의 득점 패턴이 아니라 스트라이커의 득점 패턴이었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이선이나 측면에서 전술적인 무기로 쓰는 것이 아니라 늘 최전방 근처에서 골을 노리는 득점원으로 활용하고 있다. 이런 활용법은 토트넘 선수들의 컨디션 변화, 역할 변화와 맞물려 있다. 손흥민에게는 스트라이커로서 뛰는 경험을 쌓으며 실력을 더욱 향상시킬 기회다. 케인을 받치는 선수 중 한 명에서 벗어나 케인과 함께 토트넘의 득점을 이끄는 선수로 역할이 바뀌었다. 손흥민의 새로운 모습이다. 이피엘은 잉글랜드 파컵 일정으로 일주일 동안 휴식기를 갖는다. 파컵에서 이미 탈락한 토트넘은 지난 도르트문트전부터 이십삼 일 열리는 이피엘 번리 원정까지 약 십 일 간격을 확보했다. 이천십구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아시안컵 이후 강행군 중이었던 손흥민은 휴식을 취한 뒤 케인, 알리 등 부상에서 돌아올 동료들과 호흡을 맞출 전망이다.